오늘은 2025년 10월 18일. 나는 방학을 마치고 난 뒤 새학기에 전혀 적응하고 있지 않다. 인간은 적응의 동물, 못하는 게 아니다. 안 하고 있는 거다. 이번 주는 첫 학기 기간이라 복구할 가능성이 충분하게 존재한다. 중점은 다음 주부터 본격적인 싸움의 시작이다. 내가 해야 할 건 크게 세 가지이다. 공부, 운동, 자기개발. 일단 공부는 매주 진도를 밀리지 않고 과제도 미리 하고 수업을 들으며 모든 지식을 섭취하고 온전히 내 것으로 소화해야 한다. 이 부분은 말할 것이 너무 방대하므로 영상에선 생략하겠다. 두 번째, 운동. 나는 방학 때 체중이 급격히 증가했고 이로 인해 허리 통증으로 고생하고 있다. 이에 대한 개선이 필요하다. 식단은 일반식을 먹되 식사 전에 방울토마토를 섭취하여 너무 많이 먹지 않도록 노력해보자. 운동은 매일 아침 러닝을 꿈꿨지만 생각대로 흘러가진 않는다. 일단 푸시업이라도 하며 운동에 적응하자. 세 번째, 자기개발. 자기개발은 나를 성장시키는 모든 행동을 말한다. 공부, 운동은 당연하고 영상 제작도 꾸준히 해보고 싶다. 이 영상이 내가 망가지기 직전의 모습을 담는 게 아닌 나 자신을 부수고 새로운 나로 태어나는 영상이길 바란다.